민생 제일 선명야당 기호 4번 정의당입니다. 거대 양당이 벌이는 공천 싸움, 대권 싸움, 정치인 몇 명 바꿔서 달라질 일이 아닙니다. 낡은 판을 바꿔야 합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이 바꾸겠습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을 선택해 주십시오. 내 월급이 오르는 경제를 약속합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이 2019년까지 최저임금을 1만 원으로 인상하겠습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이 저임금 일자리 220만 개를 먹고 살만한 일자리로 만들겠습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이 공공부문과 재벌 대기업 비정규직을 절반 수준으로 줄이겠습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이 대기업 임원의 임금 조정으로 중소기업과의 임금 격차를 줄이겠습니다. 국민월급 300만 원 시대를 만들겠습니다. 정의당의 경제는 내 월급이 오르는 경제입니다. 저녁이 있는 삶을 보장하겠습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이 5시 칼퇴근법을 만들어 저녁이 있는 삶을 보장하겠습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이 여름휴가 일주일 의무제로 재충전의 시간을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이 직장 내 괴롭힘 방지법과 감정노동자 보호법을 제정하겠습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이 진짜 야당입니다. 정의당은 일하는 사람들의 정당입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이 진짜 야당입니다. 재벌과 기득권의 당당히 맞선 서민 정당입니다. 당비 내는 당원에 의해 운영되는 민주정당입니다. 기호 4번 정의당이 진짜 야당입니다. 미래의 대한정부를 준비하는 유능한 정책 정당입니다. 청년의 미래를 책임지는 청년 정당입니다. 대한민국 진짜 야당 정의당을 키워주십시오. 정의당이 커진 만큼 우리의 삶이 바뀝니다. 정의당이 커진 만큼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밝아집니다. 정의당은 당신의 편에 서겠습니다. 당신은 정의의 편에 서 주십시오. 기호 4번 정의당, 더 크게 써주십시오. 기호 4번 정의당.